난 앞으로만 가지, 난 앞으로만 가지, 난 앞으로만 가지, 난 앞으로만 가지, 난 앞으로만 가지. 자, 비트 꺼주세요, 비트 꺼주세요, 비트. 대한민국 최고의 개그맨 나오는데 박수 소리 이거밖에 안 나? 오케이, 비트 주세요. 요, 난 앞으로만 가, 난 앞으로만 가, 난 앞으로만, 난 앞으로만 가지, 난 앞으로만 가지.
어우 정말 뻔상이야 뻔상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두윙스예요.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저 모르는 사람들 없어요. 미디어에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나 상관하지 않아요. 난 내 자신을 믿어요. 저스트. 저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 박나래한테 할 얘기 있어서 나왔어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번에 우리 회식할 때 오빠 우리 이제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솔직히 프로그램 7개 하고 있다고 같이 앞으로 PD님한테 얘기해준다고 했잖아요. 근데 왜 혼자만 아직도 7개 하고 있는 거예요? 왜 PD님한테 얘기 안 해줘요? 왜 얘기 안 해주는 거예요?
얘기했는데 다 까였어.
응원할게요.
아이 어떻게 싫다는데 내가.
솔직히 이렇게 얘기해 준 것만으로 너무나 고마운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우리 정도 사이면은 까였어도 계속해서 얘기해서 7개 중에 하나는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하나는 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?
그래서 오빠 코빅하고 있는 거야.
응원할게요. 어쩐지 오늘 하나도 안 터지는데 내가 여기 왜 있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
지금이라도 기술 배워.
<laughs> 뭘 기술을 배워요? 죽여주세요.
애드립이 없어요.
<laughs> 죽여주세요.
여보!
죽여주세요. <laughs> 난 앞으로만 난.
죽지도 않아.